안녕하세요. 편승재 전문가입니다. 자, 오늘 영상에서는 레이어제로 코인의 이 장대 양봉 기록한 캔들의 몸통 자리를 이탈하고 저항받다가 다시 그 자리를 돌파했다가 이탈하고 다시 장기 이평 라인들을 지켜주면서 다시 이 상단 부근까지 올라온 상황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단기 박스권 구간 아닌데요. 상단 자리를 돌파했을 때에 대한 목표가 전략과 그리고 바로 가지 못하고 눌렀다 간다면 어디서 타점 잡아야 되는지에 대한 부분 분석해 드릴 거니까 저점 매수 기회 노려보고자 하시는 분들과 그리고 기존 홀더분들께서는 구월, 시월, 십일월까지 추가 목표가 전략 잘 이용해서 수익 극대화 전략 세워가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이제 본격적인 레이어제로 코인에 대한 핵심 내용으로 넘어가기 전에 우리 구독자분들에게는 빠르게 수익 챙길 수 있는 이제 저점인 코인들의 타점을 공략해드리고 있습니다. 팔월 오일 알파쿼크 코인의 타점을 팔백칠십 원 밑에서 공략을 해드렸는데요. 어, 타점을 복귀를 해보면 우리 알파쿼크 코인 칠월 폭락했었던 저점까지 무너지고 과대낙폭을 극복하는 상승 반전의 캔들의 자리에서 타점을 공략을 해드렸고요. 그 결과는 사박 오일 동안 약 육십 퍼센트 정도의 수익으로 이제 귀결이 될 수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저점 자리 이중바닥 또 삼중바닥 부근까지 구월달 폭락이 나오면 또 저점 매수 타점들 계속 안내해 드릴 예정이니까요. 혼자서 어떤 코인들의 매수 타이밍을 공략해야 되는지 종목 선정이 어렵습니다 하시는 분들과 자, 매도 타이밍에 대한 부분들까지 같이 공유받고 싶다 하시는 분들께서는 하단에 보이는 제 개인 번호 공일공 육사사팔 일팔사오 번으로 일 번이라고 문자 남기셔서 추천 코인들에 대한 타점들 함께 공략해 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본 내용으로 돌아와서 자, 현재 레이어제로 코인의 목표가 전략에 대한 부분들을 먼저 간략하게 점검해 드리면 팔월 이십일일 저점, 팔월 이십육일 고가, 그리고 여기서 만들어진 저점 자리가 팔월 이십팔일 사천구백 원짜리에서 이제 저점을 다졌어요. 그래서 현재 구간에서는 일 차 매물대 오천구백 원 재돌파 여부 점검해 나가시기 바라겠고요. 자, 오천구백 원짜리를 돌파한다. 그러면 추가 상방 육천오백 원짜리, 그리고 오천구백에서 육천오백 원짜리가 과거 기준으로 해서 저항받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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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파하고 그 다음에 거기를 이탈하면서 무너졌는데 다시 그 가격을 저항받고 조정, 또 그 자리를 돌파하면서 추가 시세 부양 구간으로 접어든다면 자, 상방은 칠천오백 원짜리, 그리고 이제 칠천오백 원짜리를 돌파하면서 신고가 자리를 만약에 레이어제로 코인이 돌파한다면 그 위로는 약 구천 원까지 상방 열어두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저점과 고점이 아직은 높아져 나가는 추세를 이어나갈 수 있다라고 봤을 때 첫 번째 오천구백, 육천오백 원 저항대 돌파 여부 체크, 꺾이면 매도, 눌렀다 반등할 때 재공략. 근데 이 저항대를 뚫어내면서 추가 시세 부양 구간으로 접어든다면 추가 목표가 칠천오백 원까지 상방 보시고요. 꺾일 때 매도, 눌림목 재공략 칠천오백 돌파하면 상방 구천, 구천 원까지 시세 보시고 꺾일 때 매도, 눌림목 재공략, 그리고 다시 한번 구천짜리 뚫어내면 추가 목표가 전략도 충분히 저 노려볼 수 있는 상황이니까 어, 저항대 미리 잘 염두에 두시기 바라겠고, 자, 팔월 오일 저점 자리가 삼천구백오십 원 부근에서 저점을 다졌고요. 그 이후에 저점이 조금씩이지만은 높아져 나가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번에 만들어진 단기 저점 자리 사천구백 원짜리를 크게 이탈하지 않으면 눌렀다 반등하는 자리가 매수하기 좋은 타점이니까요. 밑으로 기준 캔들 사천구백, 위로는 오천구백, 그리고 육천오백 이렇게 이제 목표가 전략 세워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여기가 이제 사천구백짜리 기준 잡고 이 구간 안 깨고 반등하면 홀딩 단타 가능. 그리고 사천구백 원짜리를 깨고 낙폭을 확대한다면, 자, 저점 매수 자리 어디까지? 삼천구백오십에서 사천백오십 원까지 조정 파동 나왔다 반등한다면 이 자리를 놓치지 말고 꼭 이제 활용해서 네, 신규 매수 기회 그리고 추가 매수 기회 잘 활용해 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 이렇게 오늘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고요. 레이어제로 코인의 실시간 저점 매수 타점과 꺾일 때 매도 전략, 눌림목 재공략 타점과 시세 부양 구간에서 약세 전환될 때 매도 전략 계속해서 실시간으로 공유받고 싶다 하시는 분들께서는 하단에 보이는 번호로 일 번이라고 문자 남기셔서 추천 코인들 그리고 레이어제로 코인의 저점 매수 그리고 주요 매물대 돌파하는지 꺾이는지 보면서 이제 매수 매도 타이밍 같이 체크해 가시기 바라겠습니다. 어, 이제 저점에 잡았기 때문에 크게 수익 낼 수 있는 기회들 함께 공략해 가고 싶다. 그리고 오십에서 백 퍼센트 크게 수익을 노려보는 것뿐만 아니라 단타로 끊어서 이십 퍼센트씩 수익을 창출해 가고 싶다 하시는 분들께서도 하단에 보이는 제 번호로 일 번이라고 문자 남기셔서 실시간 전략들 함께 공부해 가시기 바라겠습니다.